야, 소곱창부터 매진됐다, 야.
어? 저는 안 먹어서 괜찮아.
난 아까 배가 고파서 팝콘을 내가 다 먹었어. 야, 어쩌면 그렇게 누나가 이렇게 그거 하면 먹으면 손도 한번 부딪히고 그러지. 어쩌면 그렇게는 안 나오니?
찔까봐 안 먹었어.
안 되겠다. 이거 좀 맞자.
아, 진짜 세상 영화 불편하게 만들고.
세상에. 왜 불편했어? 누나 옆에 있어서? 기분 나빠서?
아, 그게 아니라 이게 누나가 처음에 한 양쪽을 장악을 해버렸어. 그러니까 난 팔 놓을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봤지 끝까지.
내가 이렇게 했다고?
한쪽으로 하면 되지. 반대로 하면 되지.
아, 얘는 옆에서 뚱뚱하고.
이 동생하고 나하고 차를 타고 가도 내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붙어서 가는 스타일이고.
넓차 넓은데 굳이 그렇게 붙어가지고.
그리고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따로 얘기하면 되는데 누나 약간 이렇게 나한테 붙지.
네.
이거 좋아서 그런 건 아니다.
피부 좋아져서.
나 맨날 오면 이것만 먹어.
이것만?
네, 이거 맛있어.
이건 뭐 어떻게 찍어 먹어?
소금.
소금?
그건 소금에 찍어 드시고.
아, 이거 소금? 이게 누나. 이게 낫다.
형님
이게 낫다. 이거 갖고 와서 양념해달라고.
묻혀줄 수 있어요? 이거 훨씬 맛있는데?
지금 몇 시예요, 우리가?
11시 반. 11시 반.
11시 반 이걸 먹고 지금 살을 언제 빼지, 우리?
내일부터.
내일부터?
다이어트 음식이잖아요.
다이어트 당장 내일부터.
이게 다이어트 음식이라고요?
다이어트 음식이잖아.
고기가 껍데기만 있잖아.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래잖아요.
네, 요즘에 물만 먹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널 맨날 맛있게 먹는데 왜 몸이 그렇게 됐어, 그러면?
전 좀 맞아야 해요.
무거워서 그런 거야? 굶기 위해서 먹는 것 같은데?
진짜 오랜만에 왔어.
맛있어.
맛있죠?
2004년도 이 집에 왔더라고? 진짜 오래됐네.
저희가 안지만 15년이니까.
우리 학교 단골인데 그 시간에 먹으면 안 되는 거고. 근데 우리는 맛있게 먹잖아. 근데 먹는 기쁨이 제일 큰 기쁨 중에 하나인데 이걸 마음대로 못 먹는다는 게 슬프잖아.
완전히
너무 감사합니다.
되게 잘 드시네요. 곱창 못 드실 것 같은데.
순대도 잘 먹어요.
두 번 다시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맞아, 누나 순대 되게 좋아하시네.
너무 맛있어요.
바꿔서 다시 나온.
가수들은 많이 먹어도 상관이 없잖아.
이 뭔 개소리야! 왜요?
어차피 우리가 노래를 승부를 걸지 몸을 갖고 승부를 걸진 않잖아. 얼굴이나. 그치?
근데 레드캥거루는 누나 가창력과 비주얼로 하면은 뭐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연예인 될 수가 있는 거야. 우리? 비주얼?
근데 배우들은 진짜 다시 이런 거 철저하게 지키더라고.
네, 맞아. 진짜 독하게 하던데.
진짜 독하게 하더라고. 우리가 뭐 같은 연예계니까 우리가 축복받으면 마음대로 먹을 수는 있잖아.
오늘도 보람된 하루를 보냈다.
그러게요.
한국말 다 말하고.
왜 연예인들은 연예인 보고 같은 직업군이니까 되게 안 신기해할 것 같잖아요. 누나도 그래요?
난 신기해.
사인 받아본 적 있어요?
응.
진짜?
연예인이 연예인을 보잖아요. 자기가 연예인이라는 걸 생각 안 하고 연예인처럼 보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보고 싶었던 사람이나 내가 좋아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 팬이니까 내 연예인 신분 잊어버려. 내가 좋아하니까. 내가 안 좋아하면 별로 의미가 없잖아. 좋아하면 쫓아나가고 사인도 해달라고. 근데 지난번에 시상식에서 김남주 씨 만났어.
아, 진짜?
응. 근데 내려오는데 응, 멋있더라.
되게 이뻤겠다.
키도 크고.
근데 김남주하고 누나하고 좀 비슷해.
그리고
그러니까 아니 그게 어떤 면에서 그냥 어려워 그냥 모르고 봤을 때 친해지지 않고 모르고 봤을 때.
고마워. 못생겼네. 얼굴은 아니잖아. 아, 어렵다고 나처럼.
내가 가수하고 제일 처음 연예인 보고 소리 지른 게 진미령이었는데.
예, 김민호 선배님 보고 진짜 그 앞에서 소리 질렀어요.
지명 언니 되게 이뻤어. 지금도 이쁘지만
그러니까 내가
너무 이뻐.
얼굴이 요만한데 너무너무 이뻐.
맞아.
아니
까진 있고.
몸매도 아직도 이뻐.
그러니까 그 트로트 가수들을 원래 내가 몰랐던 사람이니까 딱 대기실에 김민호 선배님 딱 앉아있는데 김민호 선배님은 어쨌든 알고 있는 얼굴이 어릴 때부터 보자마자 안녕하세요 선배님 이래야 되는데
응.
진짜 얘가 너무 좋았나 봐. 우와.
근데 그게 더 이뻐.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셨어.
우리한테는 선배가 되게 왜? 제가 저렇게 나를 좋아했나 해서 되게 고마워요. 일생활이 밖에서 볼 때는 멋지고 화려하고 늘 막 파티할 것 같은 느낌이고.
그치, 되게 화려하고.
맞아요.
근데 내 삶이 고상하지가 않아.
진짜 오늘은 영화도 보고 오늘 바빴다.
쇼핑도 하고 영화도
쇼핑도
쇼핑 가서 우리가 또 의상 컨셉 잡을 거 사진 찍을 의상 챙기고 나름
보고 밥도 먹고.
최근 들어서 쇼핑백 그렇게 많이 막 영화처럼 들고 다니는 처음이다.
바쁘게. 영화에서 본 거는 명품 가는 건 우리 명품 간 건 아니잖아. <laughs>
그래도 유명 메이커잖아요.
나 세일하면 그래 좋다.
그러니까
똑같은 가격을 난 사면 너무 억울한데,
그러니까
억울하지.
맞아.
맞아.
내가 원하는 걸 아주 싼 가격에 샀을 때 그 기쁨이 되게 커.
그러니까 맞아. 여기 이분들 사장님이 바로 빼고 달달한 건 이제 마무리하고
자,
여기서 찍는다고?
나가서 찍어.
나 찍자. 여기서 찍으면 나가서 추우니까 조금만 찍고 갈게요.
그래 여기서 그래 여기서.
네. 네, 오늘 풀코스로 쇼핑도 하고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어떠 행복하셨나요?
아니 제가 돈 줬는데 왜 내가한테 행복하냐고 물어봐요?
저 스스로 물은 거예요.
아, 행복했어요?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행복했어요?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저도 행복했어요.
네.
아, 오늘도 너무 반가웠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